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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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야 간다 간다 내가 돌아나는가. 김순선 민요교실 이십팔 강의입니다. 오늘은 남도작가 개고리타령 삼 가정 서울 삼각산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요집 십팔 쪽입니다. 민요 교본을 구입하셔서 배우시면 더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교본 구입은 아래로 문의 주시면 당일 배송되겠습니다. 교본 민요 전간보 십팔 쪽을 봐주세요. 중중모리 장단입니다. 네, 제칠 번 십팔 쪽입니다. 십팔 쪽에 보면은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지혜 많은 제자들을 얼마나 보냈으며 하고 어, 사슬이 나옵니다. 네, 김순선 민요교실에서 개고리 타령은 일 절은 무엇이었죠? 달. 이 절은 무엇이었죠? 도련님을 얻고 노니. 오늘 삼 절은 서울 삼각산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지혜 많은 제자들을 얼마나 내보냈으며 지금도 짐못 있는 풍류남아 장안이 가득 찼으니 어찌하니 좋을송가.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좋다. 음, 네, 그런 곡입니다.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지혜 많은 제자들을 얼마나 내고 보냈으며 지금도 짐 못 있는 풍류남아 장안에 가득 찼으니 어찌 아니가 좋을 송가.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네, 그냥 춘가락이 나오는 중중무리 장단의 곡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개고리 타령 남도 작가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럼 첫 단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네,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를 큰 여덟 박으로 연결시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물어보자까지가 짧게 어, 음을 자를 짧게 내면서 다음 둘째 단으로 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큰 네 박 안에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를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시호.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하면서 둘째 단 아를 연결해서 여덟 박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시호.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둘, 셋, 넷. 다음 셋째 단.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시호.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시호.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지혜 많은 제자들을 시호. 지혜 많은 제자들을. 다음 얼마나 내고 보냈으며. 허이 둘 셋. 얼마나 내고 보냈으며. 음, 여기까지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호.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지혜 많은 제자들을 얼마나 내고 보냈으며. 여기까지 장단을 치면서 해보겠습니다. 허이 둘 셋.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지혜 많은 제자들을 얼마나 내고 보냈으며. 네, 지금도 지금도 짐 못 잊는 풍류남아 허이! 지금도 짐 못 잊는 풍류남아 시허! 지금도 짐 못 잊는 풍류남아 장안에 가득 찼으니 허이 둘셋 장안에 가득 찼으니 어찌 아니가 좋을 송가 얼씨구 허이 둘셋 어찌 어찌 아니가 좋을 송가 얼씨구. 그럼 첫째 박이 어딘가 하면 아니가 첫째 박이 되는 거예요. 어, 장안에 가득 찼으니 어찌까지는 큰 네 박입니다. 보십시오. 장안에 가득 찼으니 어찌 됐죠. 그럼 그 다음 박입니다. 아니가 좋을 송가 얼씨구 허이들세 아니가 좋을 송가 얼씨구. 다음 장단 또 넘어가겠습니다. 사슬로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시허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됐습니까? 다음 얼씨구나 시허 얼씨구나 대박했죠? 다음 다시 네 박으로 아하 이렇게 박을 쪼개서 배우시면 <laughs> 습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도 작가는 어렵거든요. 작가란 일반인이 부르는 것이 아니라 전문 소리꾼들이 부르는 것을 작가라고 합니다. 그 아래는 음악적인 요소와 예술적인 감각, 작품성이 들어있기 때문에 작품성을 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금 어렵지만 이렇게 박을 장단을 통해서 쪼개서 조금씩 조금씩 배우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남도 작가는 그렇게 보실 수가 없습니다. 저는요 늘 감탄하고 늘 빠져듭니다. 해보겠습니다. 음. 장안에 가득 찼으니 어찌 됐습니다. 그죠? 아니가 좋을 송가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넘어갔습니다. 다음 이제 얼씨구나입니다. 얼씨구나 아하. 여기까지 했습니다. 다음 사설 넘어가겠습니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하존네 시허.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하존네 시허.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하존네 얼씨구나 절씨구. 허이 얼씨구나 절씨구. 음흠. <laughs> 장안에 가득 찼으니 어찌 아니가 좋을 성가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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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나. 아하하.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오늘 배운 개고리 타령 삼 절 서울 삼각산을 반주에 맞춰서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삼각산아 말 물어보자. 너는 여기 오래 있어 지혜 많은 제자들을 얼마나 내고 보냈으며 지금도 집 못 있는 풍류남아 장안에 가득 찼으니 어찌 아니가 좋을 송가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나. 아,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친구 같고 보약 같은 우리 소리 우리 민요는 우리들의 삶을 더 풍성하게 성장해 가는데 밑거름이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민요 반주는 유튜브 김순선 장구를 치시면 장구 일 강의부터 구독하실 수 있고, 장구 교본이 필요하시면 아래 화면 아래로 연락 주시면 당일 배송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민요란, 판소리란, 장구란, 국악이란 저에게 있어서 마음을 달래주고 복잡한 생각을 정리해주는 행복 바이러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유튜브 김순선 민요 치시면 필요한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